중국이 좀 제도적으로 많이 너그럽긴 하지만 국적 불문하고 어, 군권, 군령권도 맡기고 진급도 시키고 장군도 만들고 그런 제도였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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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한인 청년들도, 어, 아니, 근데요, 그것도 다 그냥 뭐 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고, 어, 노백린 장군이라는 분이 굉장히 훌륭해요. 노백린 장군이 굉장히 훌륭한 분이고, 또, 어, 그 당시에 상해에 에, 대한민국 정부 고중에 신규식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음.
이분도 대한제국 군인 출신이에요.
음.
대한제국 군인 중에 어, 나중에 이제 의병을 하다가 독립군으로 전환하는 아주 훌륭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신규식이라는 분이 어, 역시 군인은 군인끼리 통한다고 어, 중국의 군벌 지도자들하고 굉장히 또 그 교류를 한 거예요.
음.
교류를 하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장제스 군벌, 어디 군벌, 지역별 군벌들이 다 있잖아요.
음.
그리고 군벌별로 사관학교를 다 있었거든요.
음.
그래갖고 이제 한인 청년들이 상하이로 찾아오면은 그래갖고 군인이 되겠다라고 하면은 소개를 해준 거예요.
음.
그래서 사관학교 들어가게 해. 그래서 거기 나와갖고 그 군벌의 그 장교가 하다가 나중에 통일된 중국 국민혁명정부의 이제 군인들이 된 거죠.
음.
예, 그 군벌이라고 표현하시니까 이제
아.
예.
이해가 쏙쏙 되네.
예.
예, 그 지역에 예, 그런 세력들이 이렇게 어, 민족을 떠넘어서 어, 이렇게 지원해서 오면은 수용하고 교육시키고 <laughs> 인간도 시키고 이렇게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지역별 군벌들이었죠, 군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십팔 년대에 귀국을 해서 건군기에 접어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어떻게 역할을 합니까? 돌아와서.
어, 이분이 돌아와서 어, 국방부의 에, 제이 국이라고 어, 거의 제이 국의 초대 국장을 하는데요.
예.
제이 국이 나중에 정훈국으로 바뀝니다.
예.
그러니까 정훈 업무를 하는 어떤 그런 국이에요.
음.
정신전력 뭐, 예, 그걸 하다가 어, 한국전쟁 발발할 당시에는 육군 참모학교 어, 교장을 하고 있었고 어, 완스타를 달고 있었어요.
음.
이때 이분이.
음.
그리고 이분을 이제 그런 자리로 연결한 준 분도 유동열이라는 분인데 이분도 광복군 출신으로 미군정에서 통의부장이라고 해서 국방부 장관격입니다.
음. 음.
미군정에서도 광복군 전통을 계승시키려고 해서 광복군 출신을 찾아서 통의부장을 시켰었어요. 그래서 이분 소개로 그 하고
그러니까 미 군정은 그런 생각이 있었군요.
있었던 거죠.
광복군 독립군의
음.
예, 예.
전통을 여기다 다시 도태시켜야 된다.
독립군 광복군을 계승해야겠다. 그렇죠. 한국군 새로 조직하면 독립군 광복군 빼고 곤란하다.
음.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미군정이.
음.
예. 어쨌든 그런 인연으로 해갖고 이 김홍일 장군이라는 분이 예, 완스타를 달고 어, 한국군에 참여해서 하고 있던 차에 한국 전쟁이 일어난 거죠.
음. 육이오가 일어난 거죠.
예, 예, 예,
네.
당시에 이제 신성모 국방부 장관, 채병덕 육군 참모총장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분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전쟁 수행 방향에 대해서 논의를 하지 않았겠어요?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실은 이제 북한군이 이제 공당에 쳐들어와서 점막에서 막 이제 밀리니까, 밀리고 막 위태로워지니까 실은 이승만 대통령이 유월 이십육일 저녁입니다.
음.
어, 뭐 신성모 국방장, 국방장관, 채병덕 총참모장한테 그 지시해갖고 너네들만 갖고 안 되고 음.
음.
국방 원로들을 다 소집해라 해갖고 어, 이범석 초대 국무총리 겸 직전 국방장관이에요.
음.
음.
이분도 광복군 했던 분이죠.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유동열 전 통일부장, 이거 이분도 부르고, 어, 김홍일 당시 이분은 현직인데 육군 참모학교장 해갖고 여덟 사람을 모아갖고 국방원로회의를 해요.
음. 음.
어떻게 할 거냐? 방안을 마련해봐라. 거기에서 이제 둘로 의견이 갈리는데, 어, 한쪽에서 이범석, 김홍일 이런 분들은 이 상황을 보니까, 어, 서울을 지킬 방법이 없다. 지킬 방법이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최대한 우리 장비와 인력을 유지하면서 질서 있게 퇴각해서 한강에서 방어해야 된다. 한강 방어선을 쳐야 된다. 이게 이범석, 김홍일 이런 분들의 주장이었고, 어, 신성모 국방장관, 채병덕 그 총참모장 이런 사람들은 아니다. 막을 수 있다. 카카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수도 서울 사수 그리고 전전선의 명령을 내립니다. 한 발짝도 후퇴하지 마라 너네들.
전쟁도 안 해본 사람.
예. 그래갖고 결과가 뭐예요? 우리 잘 아시다시피, 잘 아다시피 그, 그 국군의 상당히 그 사단들이 정말 허술한 부대들이 아니었는데 그 당시에 그 부대들이 다 장비, 인원 다 대열 무너지고 그냥 다 이렇게 흩어져 버렸잖아요.
음.
그 당시에.
결국 오합지졸의 모습으로 전락하고 우리는 다 잃고 후퇴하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쟁을 치러봤던 분들은 전략적으로 포기할 걸 빨리 포기해서 다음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자
예. 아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예.
이렇게 건의를 했고, 그 경험이 없던 사람들은 그, 그 젊고 젊은 사람들이죠.
그렇죠. 예. 채병덕, 신성모 이런 사람들이 삼십 대 많아야 뭐 사십 초반
음.
그러니까
이랬고, 이범석, 김홍일 이런 분들이 오십 대.
그러니
음.
예.
전쟁을 해봤잖아요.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어?
그 다음에, 예.
만 오천 명을 그 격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단장.
김홍일 장군 이런 분이 특별한 게 중국군에서 사단장이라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그 한국군이 이제 창군할 초창기에 보면은 일본군 만주군 출신도 많이 더 많았고 독립군 광복군 출신이 좀 소수였잖아요. 일본군 만주군 출신 수적으로도 많고 그 사람들이 결국 이제 주류를 형성을 했는데 음. 일본군 만주군 출신이라서 문제라기보다는 그들의 그 경력이 매우 짧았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일본군 만주군에서 고급 뭘 한 게 아니라 대위나 소령 정도 한 나이도 삼십 대.
음.
근데 김홍일 장군은 유일하게 사단급 대부대 전투를 직접 지휘해본 경험자가 유일했던 거예요, 이분이.
그러니 그분의 눈에 한강 방어선이 보였을 거
예,
그렇죠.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랬던 거죠.
아무래도 예, 무시 못하죠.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예, 예,
아,
하여튼 안타깝게도 육이오 전쟁을 맞아서 우리는 이제 후퇴를 거듭하고 어, 결국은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릴
예, 예, 예,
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 그러니까 초창기에 그 한강 방어선을 주장하고 실제로 또 시흥지구 그래서 한 오, 육 일을 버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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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 그, 그 전투가 매우 중요한데, 한국전쟁사에서. 왜냐하면은 정부가 이제 뭐 서울을 빼앗겼으니까 부랴부랴 정부가 김홍일 장군을 시흥지구 방어사령관으로 부랴부랴 임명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시흥에다가 그 본부를 설치하고 한강을 방어하도록 하면서, 그래서 시흥지구 방어사령부에서 부랴부랴 이제 이 낙오 병사들이 있잖아요.
음,
낙오한 병사들 또 찾아온 병사들 이렇게 계속 끌어모아 갖고 부대 편성을 해서 뭐 일 사단, 이 사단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한강 연변에다가 쭉 이제 배치를 해 나가는데, 당시에 보니까 이 부대들이 한강 이북에서 사실은 장비 뭐 다 놓고 왔거든요. 다 맨손으로 와갖고 여기 방어선에다가 투입한 사단이라고 해봐야 실제 병력은 연대 규모도 안 되고, 연대라고 해도 장비가 박격포 두 문에서 세 문 정도, 기관총이 평균 오, 육 정 정도. 그러니까 사실 장비가 얼마 없어요.
음, 그러네요.
인원도 없고 이런 부대들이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방어 전투가 불가능한데, 그 상황에서 미군 측이, 미군 측에서 지금 이제 일본에 있는 미 이십사 단이 온다, 온인데 부산에 내려서 지금 올라오고 하는데 좀 시간을 벌어달라.
예, 음,
시간을. 삼 일만 벌어달라.
음,
그러면 이제 미 이십사 단이 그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음.
여기서 그 이 정말 열악한 부대를 지휘를 해갖고 거기서 버틴 게 칠 일을 버텼어요.
삼 일만 버텨달라 그랬는데.
예. 삼 일 버텨달라는 거를 지연전을 칠 일간, 예, 칠 일간 지연전을 벌이고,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도강에서 넘어온 북한군을 상대로 영등포에서 시가전을 벌였는데, 북한군의 굉장히 그 정예 사단이 영등포 전투에 투입됐는데 그 사단을 상대로 상당한 손실을 입힙니다.
네, 네,
영등포 그, 그 시가전에서. 예, 그러면서 이제 칠 일간, 예, 지연을 작전을 이제 벌였고, 이어서는 이제 다시 시흥지구 전선이 이제 무너지니까 당시에 이제 고다음 방어선으로 뭐 이 충남, 충북 뭐 이쪽에 진천, 음성 뭐 이쪽 선으로 해서 어, 이 차 방어선을 한국군이 이제 지연전을 이제 펴기 위해서 하는데, 다시 그 작전을 책임을 맡은 일군 단장이 돼요. 예, 그래서 일군 단장이 돼서 또 그 지연전을 펴고, 그런 어떤 이제, 예, 전공을 이분이, 예, 쌓으셨죠.
네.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여러 그 전투를 지휘하던 지휘관들과는 경륜 면에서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이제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에, 경험을 쌓고 또 식견을 갖춘 지휘관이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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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분이 실은 뭐, 이 충남북 일대 일군 단장으로 지연전을 하고 뭐 이제 하다가 전선이 결국 이제 낙동강까지 밀렸잖아요. 그 뒤로부터는 이렇다 하게 그 중요한 지휘관 보직을 받지 못합니다.
아,
그리고 계속 이제 외곽으로 이렇게 빙빙 돌다가 아, 나중에 뭐 그 예편할 때는 쓰리 스타를 이제 그 달긴 했는데, 이분이 천구백오십일 년 몇 월 달인가 그 전쟁이 한창 진행 중에,
음.
음.
전쟁 중에 어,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더 하고 싶었는데 군대생활
음.
음.
내 경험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군복을 벗게 돼요.
아, 안타까운 일이군요.
어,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음.
그게 본인이 나중에 회고록에다가도 이건 내 의사가 아니다라고 이제 하면서 좀 유감을 이제 표시해 놨는데, 어, 한편으로는 가령 이제 정일권 장군이라든가 이런 분의 회고록에서는 뭐라고 이제 그 일에 대해서 평가를 해놓냐면은 이분 좀 연세가 많으셨다.
음. 음, 음, 음.
<laughs> 연세가 많으셔서 좀 벗어야 될 상황이다. 실은 또 오십 대 뭐 중후반 된 것도 맞아요. 그렇게 맞는데.
요즘 오십 대와 그때 오십 대는 완전히 틀리죠.
<laughs> 예, 연세가 좀 많으셨다.
예, 그렇죠. 요즘 생각으로 오십 대 생각하시면 안 되죠.
뭐, 예, 예, 그런 이제 그 평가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 김홍일 장군 본인 생각은, 아, 이게 저 당시에 이 독립군 광복군들이 주류를 차지하지 못하고, 일본군 만주군 출신의 사실 또 연령대도 젊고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국군의 좀 주류를 차지하면서 우리들을 밀어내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어떤 이제 본인의 에, 그 의문들을 가졌고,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좀 수뢰를 하고 그렇게
예. 예. 음.
음.
에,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좀 밀려난 거죠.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예.
어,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또 정치에 참여하나요?
이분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아까 잠깐 설명드렸죠, 아마 아, 대만 대사, 대만 대사를 한 십 년 가까이 이승만 정부에서, 어, 대만 대사 당시에 그, 어, 아주 소홀한 보직은 아니었어요.
아까 어, 쿠데타의 그 박정희, 예, 예. 어, 예, 예.
그 당시에.
음.
아, 중요했죠.
예. 중요한, 예, 하다가, 어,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고, 그러다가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니까 거기에 가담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까, 예. 거기 가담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고문도 하고 그 내각에서 외무장관을 한 두 달인가 하기도 하다가, 어, 나중에 박정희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대국민 공약을 어기고 정권 연장을 시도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김홍일 장군이 군정 연장은 안 된다라고 하면서 박정희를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목소리를 내셨군요. 예. 예.
그때부터 박정희 의장 비판하면서 어, 반독재 민주화운동으로 들어서게 돼요.
유신을 반대하는. 예. 음.
그래서 야당에 참여하고 이런 활동,
음.
신민당.
예, 예, 예. 뭐 한일회담 반대 운동도 하고 유신헌법 그 반대 운동도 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다가, 어, 구속돼서, 어, 감옥에도 가고, 어, 했죠.
반대해야죠. 예. 음. 아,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셨네요, 정말.
예. <laughs> 예.
지금.
그러니까 일본이 그 진출해 올 때 독립운동을 십 대에 투신의 대륙을 횡단하고 만주에서 싸우고 다시 우리 임시정부에 또 손을 댔다가 광복군에 투신하고 돌아와서는 또 우리 건군기 국군에 참여를 해서 육이오까지 치르고 정말 파란만장한 우리 호국의 아이콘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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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셈이죠.
그런 것 같아요.
뭐 현대사의, 현대사의 산 증인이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더더욱이 특이한 것은
예, 맞아요.
예.
또 반독재 투쟁도 했고 그렇게 살다 가신 분, 정말 우리가 이제 본받고 저 선양해야 될 일인데, 그리고 우리 어떻게 그렇게 소홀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생각보다
현대.
그러니까, 예, 그렇게 이제 훌륭한 뭐, 어, 발자취를 많이 남긴 분인데, 결국 이게, 어, 유신에 반대하고 뭐 결국 그 당시에 야당, 나중에 이분이 신민당, 신민당의 당수까지도 합니다.
이분에 대한 정보가 없었어요. 예.
아,
예, 여당 지도자로 이제 활동하고 그 했던 분인데, 어, 유신에 반대하고 하다 보니까, 어, 박정희 정권이 이제 길었잖아요.
음.
그렇죠.
박정희 정권이 길고, 그리고 그 후에 또 뭐 전두환 시-, 시기라든지 이렇게 또 군사 정권의 뭐 이제 시기가 있었고, 뭐 노태우 정부도 군사 정권이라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잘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뭔가 군인 출신으로서 그런 문화가 좀 지배를 했죠. 그런 시대가 이게 길다 보니까, 아, 유신에 반대하고 그다음에 뭐 반독재 뭐 이런 걸 하고 있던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알게 모르게 이, 좀 이제 이 명부에서 지웠던 것 같아요. 뭐 공식적으로 지금 호적을 파냈다고는 모르겠지만은 뭔가 이제 국방 분야에서 행사가 있고 그러면 때면 이제 이름을 호명하지 않게 된 거예요. <laughs> 서서히 알게 모르게 이게 어느 덧인가 그 사람은 뭐, 그 사람 뭐, 뭐, 뭐 명패 하나 새기자 그러면은 뭐 이게 약간 좀 기피물 비슷하게 이 몇십 년의 세월이
음. 음.
그거 아주 사람
흘러가면서.
예.
속상하게 합니다. 그거.
예. <laughs> 네.
지금 잘 아시는 우리 김병지 의원이 그 역대 한미연합사 부사령관들 모임에 딱 가면 호명을 안 한다든가 예의를 안 갖춘다든가, 아, 이렇게 사람 속상하게 만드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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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이제 이런 분이야말로 이제 국방 차원에서 보면 또 한국군 차원에서 이렇게 보면은 또 한국 육군 차원에서 보면은 정말 자랑스러운 자산이잖아요.
예.
<laughs> 이런 분을.
그 엄청나게 존경받으실 분인데요.
예.
제 얘기 들어보니까.
예.
그런데 이렇게 안 알려지신, 예.
예. 자산으로 자꾸 활용하고 호명하고 이제 해야 될 분인데, 예, 조금 안타깝죠.
자, 오성 장군, 오성 장군이라는 닉네임 딱, 예, 딱 맞네요.
예, 합의 오성. <laughs> 예, 예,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유일한 오성 장군, 우리나라 역사에.
예, 예,
예.
예.
오늘 너무 말씀 너무 잘 들었어요.
예,
이런 훌륭한 장군을 이제 기억하고 또 기리고, 어, 본받아갈 수 있도록, 어, 우리
예.
예,
정신교육에도 자꾸 도입하고 강조해야 된다고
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예,
생각합니다.
좋은 말씀을 늘 많이 해주셔서 제가 모르던 걸 너무 많이 알게 됐어요.
아, 더 좋은 또 소재도 개발하시고 연구도
예.
예,
하시고 해가지고 많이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식적으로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laughs>
<laughs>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예,
또 우리 군 발전을 위해서
나와주셔서. 예.
예,
앞으로도 더 좋은 말씀 같이
네.
예, 예, 예,
나눠주시고 또 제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주 또 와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예.